자, 오늘은 이십오 년 시월 십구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에도 열심히 작업해 드렸습니다. 오늘 작업한 차량은 만 차량입니다. 만 차량에 윙바디를 열었을 때 이 앞에서 이 경광등이 이제 켜지고 자동으로 이제 소리가 날 수 있도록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뭐 모비스 부품 대리점이나 이런데 공장 안에서 윙을 펼쳐놓은 상태에서 뭐 사고가 많이 난다고 그래갖고 이거를 설치를 하지 않으면 이제 차량 출입이 불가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윙바디 여기 스위치가 있는데 얘를 올리면 저게 자동으로 켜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내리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내리면 다 내려가면 이런 식으로 내려가면 꺼졌습니다. 자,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반대편 운전석 쪽 윙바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드렸는데 어, 또, 또 어떤 차량은 이렇게 윙 열었을 때 자동으로 또 시동을 꺼지게 또 해달라는 차량들도 있습니다. 그런 작업도 다 가능합니다.